깨비의 첫 용기. 깨비는 창가에 가만히 서서 빗물이 유리창을 타고 떨어지는 모양을 멍하니 바라본다. 창밖은 잿빛인데 깨비의 표정도 햇빛을 잃은 듯 조금 어둡다. 깨비 속마음.
비가 오면 이상해요. 마음이 괜히 가라앉고 세상이 더 조용해지는 느낌. 조용한 건 좋은데 이럴 땐 더 불안해져요.
옆에서 몽실이 이불을 턱 밑까지 끌어올리며 몸을 말아 잠에 들려 한다. 몽실.
그건 그냥 날씨 탓일 수도 있지. 비 올 땐 누구나 마음이 조금 다운돼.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져.
깨비는 작은 웃음을 지으며 어깨를 으쓱한다. 깨비.
몽실이는 좋겠다. 잠만 자도 마음이 편해지니까. 나는 자면서도 걱정하는데.
살짝 씁쓸하지만 따뜻한 웃음이 한번 번진다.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며 토토가 등장한다. 어깨에는 로프, 손에는 묘하게 구겨진 종이 지도. 토토.
깨비. 오늘의 모험은 진짜 쉬워. 무려 5분 완성 미션. 이름하여 빗속 우산 작전.
깨비.
비요? 나 비 맞으면 감기 걸리는데.
토토는 씩 웃으며 우산을 흔든다. 토토.
그러니까 우산을 쓰는 거지. 집 바로 앞. 딱 한 걸음만 나가보자.
깨비 속마음.
토토는 항상 당당하고 세상이 무겁지 않은가 보다 좋겠다.
깨비는 우산 끝만 멍하니 바라본다. 루비가 따끈한 차 한 잔을 들고 조용히 다가온다. 비 냄새 사이로 은은한 허브향이 퍼진다. 루비.
깨비, 비가 무서우면 내가 같이 가줄게요. 깨비는 의외라는 듯 눈을 크게 뜬다.
깨비.
루비도요?
루비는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인다. 루비.
용기는 안 무서운 척하는 게 아니래요. 무서워도 그래도 한번 해보는 마음이래요.
깨비는 그 말을 조용히 곱씹는다. 그리고 아주 작은 미소가 슬며시 올라온다. 깨비.
그럼 이번엔 해볼래요.
토토는 두 손을 번쩍 든다.
오해. 깨비 출동.
토토가 우산을 펼치며 기합을 넣는다. 토토.
자, 작전 시작. 깨비 준비고.
하지만 깨비는 문턱 앞에서 발끝만 까딱거린다. 깨비.
하, 왜 이 한 발이 이렇게 무겁지?
루비가 깨비 뒤에서 조용히 말한다. 루비.
괜찮아요. 한 발이면 돼요. 나 여기 있잖아요.
그 말에 깨비가 깊게 숨을 들이쉬고 아주 천천히 발을 내딛는다. 찰박. 물웅덩이에 작은 파문이 번져나간다. 깨비 속마음.
무섭지만 이상하게 따뜻하다. 루비가 바로 뒤에 있으니까.
루비는 깨비의 머리 위 우산 각도를 살짝 더 기울여준다. 토토가 갑자기 물웅덩이를 철벅 하고 밟는다. 물방울이 깨비에게 튄다. 깨비.
으악, 젖었어요.
토토.
하하. 깨비 웃었다. 이게 바로 용기 작전 성공의 신호다.
창문 너머에서 치즈가 안경을 닦으며 중얼거린다. 치즈.
젖지 말랬더니 또.
그러나 입가엔 은근한 미소. 옆에서 모카는 조용히 카메라를 들고 있다.
기념사진 하나만.
깨비가 하늘을 올려다본다.
구름 사이로 햇빛이 내려오고 빗방울에 반사되어 작은 무지개가 떠오른다. 깨비.
이상해요. 밖으로 나오니까 생각보다 세상이 따뜻해요.
루비는 조용히 미소 짓는다. 루비.
그게 용기의 온도예요. 한 번 내디딘 발걸음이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죠.
몽실이 창가에서 손을 흔든다. 몽실.
맞아, 비 맞고 나면 햇살이 더 포근하다니까.
깨비는 무지개 아래서 천천히 고개를 끄덕인다. 깨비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오늘 느낀 모든 감정을 가슴속으로 천천히 정리한다. 깨비 나레이션.
루비 말이 맞았어요. 용기는 무섭지 않은 게 아니라 무서워도 한 걸음 내딛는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그 한 걸음을 해냈을 때 마음속에도 햇살이 들어오는 걸 오늘 처음 알았어요.
멀리서 루비가 손을 흔든다. 루비.
깨비, 오늘 정말 잘했어요. 감기 조심해요.
깨비.
네.
활짝 웃는 깨비의 얼굴에 햇빛이 환하게 비친다.